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트로를 빠르게 찍어야 되는데 오늘 청년의 행사가 있는 날인데 제가 늦었어요.
삼십 분이나 늦어가지고 지금 빨리 출발하려고 합니다. 도착해서 봅시다. 아니 여러분 왔는데 주차장이 꽉 차서 제 팬사인회 거기 위치랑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주차해가지고 뛰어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지각쟁이. 저 방송 켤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얼마나 기다렸어요? 미쳤다. 제 실물 보니까 어떻죠?
반가워요.
아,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아, 네, 뭐 덮쳐온 코로나 때문에. 아, 어, 뭐예요? 저 선물 받았어요. 아, 어, 감사합니다. 네, 잘 먹을게요.
여러분들 뒤로 가주셔야 돼요. 저희 거리두기 지켜달라고 한 번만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어디까지가 제 줄인 거죠? 안녕하세요. 와! <laughs> 와, 어, 미쳤다. 여러분, 거리두기를 지켜주셔야 돼요. 네, 한 발씩 멀리. 와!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감히 저를 말도 안 돼. 감사합니다. 제가 홍보했던 옷 아닌가요? 이거 제가 서울소토 광고한 옷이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유튜브 촬영이요? 아, 네. 카메라 무슨 대포 카메라예요? 와, 이거 누구 찍으려고 이렇게 갖고 오신 거예요?
진자림.
저요? 아, 제 모공까지 보이는 건 좀 그런데. 와! 여자다! 여자가 왔어요! 와! 어, 언니 어떻게 얼굴이 너무 작아요. 너가 더 작아요. <laughs> 웬일이야, 웬일이야.
저 그 전에 코디드에 나왔던
방송!
네. 네.
실물이 훨씬 나은데요? 어, 진짜로? 네. 아유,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아, 네, 돼요.
아, 친구라서.
안녕. 어, 감사합니다.
했어요.
고마워요. 네. 안녕하세요. 와, 여성 팬분들이다. 와, 와, 여성 팬분은 흔치 않아. 아,
어, 귀여우세요,
어, 아니에요. <laughs> 예뻐요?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우세요.
나요.
실물이 훨씬 나으신 것 같아요.
그쵸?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 네. 이름이 뭐예요?
박서연이요.
서연.
네.
장패스 샀어요?
네.
아이고, <laughs> 고마워요.
완전
그냥. 우와! 주는 거예요?
네, 이거 팬아트 그려요.
와! 이거 다 서연이 그림이에요?
네.
헉! 아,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헐. 와, 너무 귀여워요, 그림이. 아, 편지도 썼는데 안 보여요? 아, 여기 있다. 아, 읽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서연이 엄마예요.
아, 안녕하세요, 어머님. <laughs> 어떡해.
너무 좋아해서 라이브 못 본다고 막 울고 막 방에서.
어, 어. 어. 아, 진짜요? 제 방송 유해하지 않아요?
언니 때문에 마라도 처음 먹어보고 막 그랬어요.
마라탕? 마라. 맛있었어요?
네.
마라 좋지. 고맙습니다.
네, 열심히 활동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냥 짤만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마지막 셀카세요. 하나, 둘, 셋.
사진만 찍을.
아, 하나, 둘, 셋. 아, 네, 좋습니다. 이게 더 빠르네요. 하나, 둘, 셋. 아, 지금요? 여러분, 사진 찍어요. 하나, 둘, 셋.
네, 시간과 크리에이터 조직위원회 소개가 있겠습니다. 공로상, 지기티비, 아, 진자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엔터 부문입니다. 수상자는 진자림님입니다. 진자림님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첫 방송을 시작해 소통의 재미를 알고서 본격적으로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신다고 하는데요. 라디오, 게임, 노래, 자림 편의점 등을 진행하시며 많은 시청자의 사랑을 받고 계십니다.
제가 어제 방송을 시작한 지 천일이 됐던 날이었는데 그 다음 날에 이렇게 뜻깊은 상을 받게 돼서 정말 너무 기쁘고요. 엄마, 아빠, 동생, 그리고 우리 무엇보다 저를 좋아해 주셨던 장조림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진자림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후에 더 많은 행사가
다 끝나고 이제 부스 정리하러 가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와. 와. 와, 뭐야? 아, 연예인 된 줄 알았어요. 겨, 경호해주고 계십니다. 와, 안녕. 잘 있어요.